허이! 네, 여러분 안녕하십시오. 성준입니다. 오늘은 그 점프맵하고 드로퍼가 진 것을 해볼 건데요. 일단 시작해보죠. 네, 안녕하세요. 게스트 분이 들어왔는데
오, 들어다! 아! 헤이!
사람이 이름 헤이 배성훈.
에, 배성훈!
오케이, 시작!
시작?
이거는 성공할 수 있겠죠? 한 칸, 한, 한 칸이 있으니까. 이건 성공 못하면 안 되죠. 네.
아, 왜 때려요?
네, 어차피 성공 못해요.
저 가능한데. 아이씨!
봐봐요. 가능 못하잖아요.
아까 가능할 뻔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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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다시.
기다려줄까요?
네.
아니면 저, 혼, 저 혼자서 그냥 갈까요?
저, 저, 거기로 가게 해주세요.
싫어요.
가고 싶어, 난 못해.
처음 하니까 그 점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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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만 아 점프를 했어야죠.
아!
아, 까비. 처음 오늘 오늘 깔아서 처음 합니다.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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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분은 <laughs> 때리지 마시고.
고기. 오, 왔다. 오, thank you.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좀 제가 없을 때 좀 점프맵 맵을 깔아가서 좀 연습 좀 해보세요.
아, 됐다, 됐다. 오, 야.
네, 저는 점프맵 초고수는 아니지만 잘한, 잘합니다. 그래도.
오, 높이 올라가셨네. 그럼 나도.
네, 높이 못 올라오고요.
에이.
님은 높이 올라, 올라올, 어, 일이 없어요.
네?
네, 올라올 수 없다는 말이죠.
아,
님은 올라올 수 없는데, 님, 말도 됩니까? 이 정도나 올라가야 됩니다. 이 정도나 올라가야 됩니다. 뭡니까? 이봐요. 말로 하세요.
근데 이거 하다가 머리 분이, 분이 내가 있을 필요가 없는 건가? 아니요. 님도 오늘 처음 하는 거니까
근데 소고기 어떻게 먹는 겁니까?
배가 고, 고플 때 먹어야 돼요. 근데 지금 평화로움이어서 배가 고프지가 배가 고플 일은 없습니다.
지압! 레이 성공할 뻔했는데.
오케이.
만약에 떨어져서 죽으시면 여기 있는 소고기 드세요. 기부하고 전 떠나겠습니다.
위를 잘 봐야 됩니다.
아다타타타 샤 으.
오케이, 성공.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여기구나. 아, 한참 멀었네. 어떡하죠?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 성공했네. 네. 말이 안 되, 안 되냐고. 네, 말이 됩니다. 네. 저는 할 수 있고, 님은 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떨어지신다면 이 소고기를 드세요.
네. 아닙니다. 저는 크리에이티브를 사용해서 올라갈 겁니다. 알았죠? 그리고 제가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아까 방금 떨어질 뻔했어. 위험했어. 오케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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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비겁자 나만 뭐야?
고생시키겠다는 거군.
이런 비겁자 나만 고생시키겠다는 거군. 으, 아닙니다. 아니, 님을 점프맵을 잘하도록 점프맵
오, 한 칸 넘었어.
드디어 그거를 넘습니까?
예. 아, 이 넘을 뻔했는데.
이봐요, 저는 이 정도까지 못 봤습니다.
잠깐만, 위에 제가 보이냐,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봐요. 어디 있어? 안 보여요.
예.
어, 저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네. 다 오면 티피 시켜주게, 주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이쪽이구나. 제가 다 오면
다, 다 오시면 제가 드릴 게 있어요.
제가 티피 시켜주겠습니다.
그럼 제가 드릴 게 있어요. 그럼 잠깐 멈춰 있어봐요.
잠깐만요. 네, 일단 계속하도록.
티피 시켜주세요. 소고기 드릴 게 있다고요.
네. 아, 뭔가 위험할 것 같으니 여기에다가 스폰 포인트를 하는 게 아니라 일단 티피를 시켜주겠습니다.
소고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당신께.
스, 여기에다가 스폰 포인트를
어디 계세요, 지금? 잠시만, 제가 드릴 게 있다니까? 받으세요. 잘 드세요.
왜요?
소고기예요.
네. 스고리 드로퍼.
예.
아! 아!
아!
아!
내 소고기 찾으러 갈 거야.
아!
내 소고기!
아! <laughs> 소고기를 찾으러 떠나요.
소고기 찾기 모, 모험.
네.
먹었다! 아우!
여기에다가 스폰 포인트를.
나가시 잘 가셨습니까?
소고기 먹었어요.
오, 살았다!
오, 드로퍼는 좀 잘하네요.
어디 계세요, 근데?
저요?
네.
저, 님한테요. 여기 있잖아요.
뭐지? 아, 아, 예.
여기요.
아, 때리지 마세요.
바보이십니까?
저 소고기 드릴게요. 소고기 드릴게.
괜찮아! 아따!
공격하지 마!
아따!
공격하지 마! 나 죽기 싫어.
아! 소고기로 때린다!
아, 나 죽기 싫어. 안 할 거야, 때리면.
소고기!
때리면 안 할 거야. 나 때리기 싫다고. 나 죽기 싫다고.
네. 이상 선준이었고요. 여기까지네요. 그럼 빠빠. 빠이!